솔직히 말해볼게. 너만을 기다려왔다고. 저 수평선을 건너 우주 끝까지 가볼게. With you, with you. 마지막 순간까지 너와 눈을 감아도 너만 보여 난.
예쁘죠? 어, 다 일어났어. 건조해가지고. 오늘도 수업이 있어가지고 저녁 약속이 있어서 미리미리 해야 돼요. 할 게 많군요. 컬러그램 일 호 딸기 시럽인가? 안쪽에다가 좀 더 진하게 이거 바닐라코 러브미. 짠! 치크하고 에어랩 살짝만 돌리고 아침에 좀 여유가 생기니까 확실히 좀 하루가 만족스러워요. 약간 밤새고 하면은 아무래도 기상 시간이 조금 늦어지니까 이게 딱 한 이 주? 삼 주 정도만 사이클을 돌리면 몸이 되게 신기하게 딱 그 한 열한 시쯤 되게 졸리기 시작하고 일곱 시에 일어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종강하고 나서의 루틴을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 거긴 하거든요, 사실. 왜냐면 지금 어쨌든 coursework라는 뭔가 강제성이 있는 그런 게 있는데 이제 논문 논자시 끝나고 나면은 그런 것도 아예 없어져서 제가, 제가 만들어야 되더라고요. 근데 뭔가 계속 밤새고 이 리듬을 가져가게 되면 아웃풋이 별로일 것 같은 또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러고 있습니다. 에어랩에
Something about you, something about, something about you.
매일 쳐내야 되는 거 쳐냈고 좀 발표 자료 보고 있었어가지고 좀 일찍 학교 가볼게요. 저는 추위를 진짜 못 견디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차라리 여름이 나아요. 음, 더운 게 나아. 너무 추워.
티비에스 캠페인.
땅 아래 생기는 빈 공간. 집안의
왜 이렇게 뜨끈하게 땡긴지 모르겠어요. 추워서 그런 건가? 따뜻해. 또 이거 호떡 먹고 발표 자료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피티인데?
피티 준비하는 거 똑같죠?
왜 이렇게 손을 떨어요?
운동을 세 시간 했어요.
운동하는 타입이 아닌데.
요즘 계속 멜로가차를 보고 있는데 무조건 빨리 감기 계속 누르면서 보거든요. 근데 그래서 본 걸 또 보고 또 봐도 새로운 장면이 나와요.
이 번 드레스, 삼 번 드레스 그런 느낌으로 갈아입는 거 아니야.
오히려 좋아.
재미없으면 갈아 끼울 스페어도 받게 될 경우 생각해볼 수 있.
넘겨도 될 만한 시리즈물. 뭔가 불안해. 어쩔 수 있어요. 못하네.
처음 해봐.
오늘도 스타트.
이제 얼죽아를 너무 탈퇴해버려가지고 아침에 따뜻한 차를 마시고 있거든요. 짠! 그리고 또 아침마다 챙겨 먹는 게 요 더블 토닝 화이트 글루타치온이거든요. 이거를 루틴처럼 요즘 계속 이렇게 챙겨 먹고 있는데 음, 상큼한 레몬 맛이에요. 이너뷰티템으로 진짜 잘 꼭꼭 챙겨 먹고 있어요. 제가 이제 이십 대 후반이 되면서 조금만 컨디션 관리를 못하거나 좀 잠을 늦게 자게 되면 얼굴에 생기가 좀 떨어지는 게 눈에 티가 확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스킨케어 관리나 화장품만으로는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엄청 많이 들던 차에 그래서 각 잡고 이렇게 하루에 한 포씩 글루타치온을 매일 아침마다 먹으면서 이너 뷰티를 좀 챙기려고 하고 있는데요. 제가 테스트 기간 동안에 하루에 한 포씩 한 삼 주 동안 계속 먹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기존에 비해서 좀 더 생기가 유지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또 이게 레몬 라임 맛이어가지고 먹으면서도 뭔가 좀 생기가 채워지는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이 패키지를 보시면은 하나씩 뽑아서 먹기도 너무 좋고 보관하기가 엄청 편해요. 그래서 챙겨 먹기도 되게 편해서 잘 먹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글루타치온이 뭐냐면은 체내 환원 반응을 도와주는 그런 물질인데요. 나이 들수록 좀 줄어드는 글루타치온은 별도로 섭취를 해줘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저도 그걸 알고 나서 좀 글루타치온을 꾸준히 잘 챙겨 먹고 있습니다. 이거랑 또 아침에 유산균, 유산균도 계속 챙겨 먹고 있어서 그렇게 챙겨 먹고, 이제 저는 또 과제, 과제 늪이 있어가지고 과제하러 나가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느낌 나지 않아, 약간?
어, 일본인가요? 와, 치즈 미쳤다.
아.
응. 혹시 여기 일본인가요?
이게 진짜 일본 같아. 여기 이렇게 무슨 우물 푸듯이 많이는 안 되네요.
한번 찍어야겠어. 요즘에.
진짜? 너 골프 배워?
응.
진짜? 잘 쳐?
잘 못 쳐.
나도.
아니, 잘 쳐?
배우긴 했는데 못 쳐.
몰랐어. 그래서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 한 번 맞을 때 엎치락 뒤치락 한단 말이지.
계속 나이만 어려지지.
그래. 곧 삼십을 바라보는. 내년에 삼십이야?
아니야, 내후년이야.
아니, 네.
가만 안 둬.
이십구, 아, 내년에
좋은 선택이야.
다 했어요. 이제 이거 제출하고 다 기상. 잘 안 나가길래 제 집에.
술 먹고 있는 상태야.
대단하고. 뭐 나라에 군대가 있으면 됐지 뭐.
약간 이렇게 키토 김밥 같은 샐러드 김밥인데 챙겨 먹고 학교 가야 돼요. 그리고 더블 토닝 화이트 글루타치온이 좋은 게 인지질 코팅 글루타치온이래요. 체내 흡수율을 높여주는 그런 기술인데 사실 이런 이너 뷰티템은 좀 흡수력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한 번에 이너 뷰티템을 챙길 수 있다는 점도 진짜 너무 편하고 무엇보다 저는 되게 맛있어요. 약간 상큼한 레몬라임 맛이어가지고 오전에 이렇게 한 포씩 먹어주면 좀 상큼하게 깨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느낌이기도 하고요. 올리브영에서도 일 위 제품인 만큼 진짜 먹을 때랑 안 먹을 때랑 차이가 엄청 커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한테는 요즘에 꼭 챙겨 먹는 완전히 이너 뷰티 필수템입니다. 또 너무 감사하게도 헬시플레이스에서 이벤트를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구독자 다섯 분께 드릴 수 있으니까요. 더보기란 확인해주시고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진짜 좋아요. 올리브영에서 또 세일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럼 저는 또 오늘 학교를 가야죠.
전기방.
<laughs> 아니, 어제 쿠팡이 전기 방석 없으면 죽거든.
<laughs> 진짜 제대로 공부하네.
이거 필수템이야.
<laughs> 추천?
항상 삼 단. 어, 어.
어디 거죠?
몰라.
오, 나, 나도 그건데.
아, 그래?
어.
음, 아이씨.
가지고 요즘 세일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타미 <laughs> 이번엔 타미야. 공홈에서, 미국 공홈에서 직구를 했고, 이건 하나는 반팔 니트고 하나는 긴팔인데 이렇게 갑자기 엄청 추워질지 모르고 반팔 니트를 구매했는데 못 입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콧물 나. 기본적인 반팔 니트입니다. 어? 생각보다 작은데? <laughs> 그래서 점점 무력이 사라져가지고 요즘 쇼핑을 잘 안 하는데 이거는 긴팔 꽈배기 니트예요. 그레이 색상. 이거는 겨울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주 일찜 포토 약간 매운 찜닭스러워. 맛있겠다. 음.
어, 술에 취해서 그냥 걸어가다가 야, 돈 문제면 법원에서 싸워야지.
혼인신고는 안 하고. 가자.
이 차전입니다, 여러분. 일단 발표 준비를 해야 돼서 원래 씻으려고 했는데 어, 그러니까 진짜 바로 잘 것 같은 거예요. 최대한 초안 좀 만들어 놓고 씻고 바로 자려고. 해서 너무 힘들기 때문에 아, 힘들어. 러쉬 고체향수 인센스를 피울까 하다가 그마저도 귀찮아서 그냥 고체향수로 힐링을 좀 하고. 음. 확실히 겨울에는 집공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나가면 추우니까. 그래서 일단 네. 발표 준비 좀만 하다가 자러 가야죠. 내일 일어나서 이제 운동도 가야 되기 때문에. 근데 저는 오히려 지금 그게 되게 하루가 꽉꽉 찬 느낌이 들어요. 뭔가 원래는 밤을 새고, 그러니까 새벽에 있다는 그거를 믿고 좀 낮에 그냥 흘려버리는 시간들이 많았던 것 같거든요. 그냥 집중, 앉아는 있는데 집중 빡 안 하고. 근데 뭔가 아침을 만들고 새벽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낮에 시간을 더 생산적으로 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번 주 금요일에 발표가 하나 있고 다음 주 수요일에 또 발표가 있어요. 영어 발표여가지고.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시험 두 개. 완전히 빡세죠? 굿모닝. 뭐라도 하나 주워 먹고 가야겠더라고요. 아침 운동을 하니까. 근데 거하게는 안 되고 그래서 사과를 먹고 있어요. 요즘 마스크도 끼고 다니잖아요. 그럼 따뜻하거든요. <laughs> 프로포절이 한 학기 전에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최종 디펜스 하는. 아, 진짜요? 그럼 보통은 한 시월, 십일월 이때쯤에 박수선을 와! <laughs> 그렇게 얘기 어떻게 <laughs> 못하겠습니다, 교수님. 맞아요. 아득하네요. <laughs> 어떡해. 음, 아니, 내년에 가시는 거 가셔야죠, 언니. 아, 그 오히려 그냥 publish하는 거에 더 집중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가지고 너무 무서워요. <laughs> 아, 어떡해.
빛과 작은 향기까지 다 나를 간지럽히네. 모든 신경이 널 향해 있어.